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직까지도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굉장한 역할로 나왔는데 이거는 존재 자체.
사실 천국은 천국이 아닌 것만 같습니다. 생각보다 허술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 모습이죠. 오늘 중점적으로 다루어질 이야기는 천국이라는 배경에 심어진 오류에 대한 이야기와 손석구 배우가 인터뷰에서 직접 밝힌 솜이의 정체에 관한 강력한 힌트를 토대로 오늘의 이야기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가자!
한지민이 맡은 캐릭터 솜이의 정체는 단순히 반전장치에 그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정체를 추측하고 계시지만 이 이야기의 핵심 중 진짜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센터장은 왜 아무런 개입 없이 해숙을 바라보기만 했을까요? 센터장은 그저 단순한 시스템 관리자처럼 보였는데요. 그러나 그가 해숙을 지켜보는 방식은 방관이 아니라 테스트에 가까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숙은 본인 스스로도 자신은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라 생각해 만약 자신이 죽게 된다면 낙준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해숙은 생전에 수많은 죄를 지었죠. 물론 해숙의 입장에선 정당한 행동이었지만 받아들이는 입장에선 손가락질을 받는 직업이었는데요. 본인도 직접 언급하기 꺼릴 만큼의 일수업, 그렇기에 집에 들어갈 때도 자신의 죄를 씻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나쁜 기운을 묻히면 안 된다며 항상 집에 들어가기 전엔 가글을 하고 페브리즈를 몸에 뿌리고 집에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을 협박해 돈을 받고 고통을 안긴 행위들도 본인도 알고 있기에 그녀 자신도 지옥에 가야 마땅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렇기에 처음 죽음이 다가왔을 때도 두려워하거나 억울해하지 않았죠. 하지만 그런 해숙은 본인의 생각과는 다르게 천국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특히 솜이 그녀는 말없이 해숙을 따라다니며 해숙이 가장 누리고 싶었던 시절을 상징합니다. 젊었지만 너무 가난했고 너무 억울했고 너무 괴로웠던 시절, 사랑도 없이 책임만 있었던 그 시절, 그렇게 평생을 남을 위해 살다 보니 정작 본인의 젊은 시절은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 시절의 기억은 점점 흐릿해졌고 해숙 스스로도 자기 삶의 절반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솜이라는 존재는 해숙이 살아생전 제대로 마주하지 못한 과거의 모습처럼 보였죠. 그리고 솜이는 천국 시스템의 오류가 아니라 센터장이 의도적으로 투입한 변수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티저 영상에서도 센터장은 모든 곳에 CCTV가 설치되었기에 변수를 전부 발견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천국은 표면적으로는 완전한 공간입니다. 적어도 시스템상으로는 말이죠. 조우진이 나온 장면에서도 모든 것은 자동화로 되어 있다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솜이는 시스템에 걸리지 않고 천국에 머물렀으며 누구도 그녀의 존재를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센터장은 분명히 알고 있었을 텐데 말이죠. 센터장은 테스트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해숙이 솜이에게 질투심을 느끼고 해숙이 다시 한번 과거를 마주하게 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해숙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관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시험을 치르는 학생을 보는 감독관처럼 말이죠. 사실 해숙은 원래는 지옥에 가야 할 인물로 분류가 되었음이 분명해 보이는데요. 꿈을 꾸던 그 장면에서 보여지는 지옥과 5화 예고편에서 공개된 장면이 동일한 것을 보면 처음부터 지옥으로 가야 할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에겐 특별한 기회가 주어진 듯 보여지는데요. 천국에서의 삶은 해숙에게 주어진 두 번째 기회입니다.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자격을 검증하는 과정인 듯 보이는데요. 해숙은 일수업을 하면서 겪었던 일들은 사실 본인보다 낙준을 케어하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한 수단이었는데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젊은 나이에 가진 돈이라곤 사고로 장애를 얻어받게 된 낙준의 보험금밖에 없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젊은 날의 인생을 전부 갈아 넣어서 낙준이 사망하기 전까지 모든 시간을 케어했던 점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영애를 자신의 친딸처럼 키웠던 점을 보면 그냥 지옥으로 보내기엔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해숙은 천국에 도착했지만 모든 것은 센터장이 지켜보는 테스트의 일환이었습니다. 그 증거는 곳곳에 존재합니다. 포도알 시스템은 솜이에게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해숙에게만 기준이 너무 과도하게 적용되었죠. 센터장은 해숙이 진짜로 천국에 적합한 인물인지 확실히 다시 한번 판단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결정을 한 듯한데요. 해숙의 과거를 되돌아보게 하며 본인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직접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해숙이 하는 행동을 지켜보며 그 모습을 보고 미소를 띠기도 한 것인데요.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인터뷰 영상을 다시 보는데 그 인터뷰 장면에서 손석구 배우가 엄청난 스포를 했었는데요. 제목처럼 천국보다 아름다운 무언가를 찾아가는 이야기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찾아가는 것은 해숙 본인의 삶을 말하는 것인데요. 천국이라는 장소가 아니라 진짜 해숙을 찾는 과정 말이죠. 해숙은 이미 어릴 적부터 첩의 딸로 태어나 다른 사람의 손에 키워지며 남다른 삶을 살아왔었죠. 그런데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자마자 남편의 사고로 인해 가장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는데요. 해숙은 자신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자신의 삶은 전혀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남들에겐 평범한 모든 것들이 해숙에겐 특별한 일들이었죠. 자신의 젊은 날을 본인 스스로도 생각해 본 적이 없을 만큼 치열한 삶을 살아온 것인데요. 손석구 배우가 이야기한 천국이 아닌 무언가를 찾아간다고 말한 그 인터뷰는 해숙이 자기 자신의 모습을 찾아가는 그 과정을 그린 드라마라고 말한 것입니다. 보는 시청자들도 해숙의 삶을 투영해 자신의 삶을 뒤돌아볼 수 있게 만든 스토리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뒤돌아보면 어느덧 시간은 빨리 흘러갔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그 과정을 반복하는 게 삶의 연속인 듯합니다. 그리고 손석구 배우가 한 또 다른 스포는 한지민 배우는 굉장한 역할로 나온다고 밝혔는데요. 존재 자체가 스포이며 나중에 밝혀질 솜이의 정체는 꽤나 충격적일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영애를 시작으로 치와와까지 매우 다양하게 솜이의 정체에 대해서 생각하게끔 만들었죠. 그런데 굉장한 역할이며 존재 자체가 스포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너무 터무니없는 존재는 아닐 듯한데요. 사실 영애 다음으로 가장 유력한 인물은 해숙 본인 그 자체입니다. 솜이는 해숙이 가장 외면했던 자기 자신의 조각이자 그녀가 살아온 세월에서 잊고 있던 순수했던 마음의 형상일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솜이를 질투했던 것도 그녀가 낙준에게 웃는 모습에 분노했던 것도 센터장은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솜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쌓이면서 해숙은 비로소 그 감정을 받아들입니다. 솜이의 손을 잡고 그녀의 등을 다독이고 그녀를 웃게 해주기 위해 음식을 해주고 함께 산책하며 조용히 웃는 그 순간들 속에서 혜숙은 자기 자신을 경험한 듯한데요. 남들과는 다르게 80세의 모습을 선택한 혜숙에게 센터장은 그녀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볼 수 있도록 젊은 날의 혜숙을 솜이라는 인물을 통해 비춰지게 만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센터장이 그저 바라보기만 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가 본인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주는 듯한 모습인데요. 시험은 감독이 대신 풀어줄 수 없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혜숙이 정말 천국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는지, 자기 삶의 무게를 이겨내고 자신의 과거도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센터장은 마지막까지 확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표적인 이야기로 과거로 가는 버스가 고장났음에도 혜숙은 과거로 갈 수 있었다는 것은 그 장면은 오로지 혜숙에게 자신의 과거를 보여주기 위한 장치였던 것만 같은데요. 지금까지 자신의 엄마라고 믿었던 사람이 사실은 친엄마는 아니었다는 사실을 죽고 나서야 알게 된 만큼 혜숙은 자신의 과거를 돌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혜숙은 젊은 시절의 자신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외면하며 살았습니다. 이 장면들을 통해 제작진이 시청자들에게 주는 의미는 누구나 가슴에 품고 있는 과거의 나라는 존재를 언젠가 반드시 마주해야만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묵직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만 같은데요. 결국 솜이라는 존재는 혜숙의 과거를 투영한 모습이었고 혜숙의 내면에 숨어있던 잊고 있던 자아 또는 순수의 형상일지도 모릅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것은 이 모든 여정을 통해 혜숙은 단순히 천국에 도달한 것이 아니라 잊고 살았던 자신과 다시 마주하는 그 순간입니다. 혜숙뿐만이 아니라 시청자분들의 본인의 모습이기도 하죠. 이야기의 깊이가 너무도 섬세하고 아름다워서 그 어느 장면도 놓치기 아까운 드라마인데요. 다음 회차에서 또 어떤 복선들이 기다릴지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가무비였습니다.